우리는 이제 어디 가죠?
영화관이요.
영화관 모아나 투, let's go. 어, 더워. 자, 가자. <laughs> 무서워. 표정 완전 무서워. Let's go. 자, 오른쪽으로. 우리는 십 관이에요, 십 관. 계단 조심, 팝콘 조심, 콜라 조심. 네, 들어갑시다. 확인했어요? 진동입니까? 네. 자, 영화 볼 때 어떻게 해야 돼요? 시끄럽게 하면 안 됩니다. 그 다음에 발로 차면 돼요, 안 돼요? 아, 발로 차면 안 돼요. 알았죠? 아, 있어요. 앞에 사람 있습니다. 알았죠? 여기 다 꽉 찼어요, 나중에. 아, 재밌게 봐요. 안녕해줘. 안녕. 바이바이. 바이바이.
Two hours later.
예. 재밌었어? 재밌었습니까? 아. 우와. 이야. 이쁘다. 와. 예쁘다. <laughs> 아니, 트리를 보러 왔으니까 트리를 봐야죠. <laughs> 왜 들어가? <laughs> 왜 가? 돼지예요? 소리를 들어줘요. <laughs> 아! 내려오세요. 트리를 봐야죠, 친구들아. 트리 안 봐요, 트리? 트리. <laughs> 어른만 좋아하는 트리. <laughs> 얘들아, 트리. 예뻐. 와, 야경 good. 어, 야경 봐, 얘들아. 와, 여기 봐. 오! 와, 하트, 하트. 저 다리도 너무 예쁘다. 저기 동그랗게 터널처럼 돼 있는 거 보여요? 저 앞에? 네. 어, 또 뛰어요? 왜 계속 뛰는 거예요? 와, 여기 불멍한다, 불멍. 여기 꼭 물고기 뼈 안에 같다. 물고기 뼈 통과하는.
그 분리, 분리에 나오는 거, 분리.
어, 뭔지 알지? 그 가시고기. <laughs>